나 여기서 얼마?
하나 살까?
너무 귀엽지? 저렇게 이상하게 보더라. 아, 육 등? 육 등. 나 여기서 얼마나치 사, 사게 해줄 거야? 딱 limit를 정하자.
보고.
그래, 보고.
아니야, 나도 보고.
아, 그래?
내가 결정해줄게.
알겠어.
예진이가 사고 싶은 거 다 고른 다음에 내가 그 다음에
어. 아, 그 다음에 이제 같이 쳐준다고? 좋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우와. 엄청 많다.
왜?
어. 난 이런 데를 찾았었구나. 너무 귀여워.
형광이라며. 그 형광이 아니야?
이 색이 형광색이라는 거 아니야?
아, 아, 좀, 아.
안 보여? 빛을 그럼 잘 한번 찾아내봐. 다시 봐.
그게 아니, 그 빛이 비쳐서 형광 같은데? 형광으로 사, 살 거면.
진...
형광이 더 이쁘지 않아? 자, 있는 거는 사지 말고 없는 거 사.
응. 그래?
<clears throat> 여기는 딱 정해줘야 돼. 만 원 이하.
알겠어.
여기 난 거.
그래? 난 여기가 오고 싶었는데. 응. 헐, sticker 바인더 포켓도 있네.
이렇게 하시면 만 이천팔백 원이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생하세요.
오빠 이거 사줬어요. 띠꾸. <laughs> 아싸. 저기를 가겠어. 오, 아, 간판이 이렇게 딱 있네. 누구나 사고 파는 프리마켓.
아, 저기 가봐야겠다. 맞지?
어. 와.
좋아. 빈티지 물품. 그렇지. 우와. 여기 너무 예쁘다. 오빠 일로 와봐. 바로 여기! 바로 이런 데가 포토존이라고!
오빠 진짜 구경 잘한다. 아, 연예인도 많이 왔구나. 매력적인 상품들을 판매하고 있어. 음, 여긴 프리마켓이었네. 음. 안녕하세요. 다 있네. 헐. 오빠, 오빠, 일로 와봐. 애인이 없다면 왜 없는지 뚜껑 열어보래. 우리 있으니까 그냥 열어봐도 되잖아. 아, <laughs> 거울. 네 얼굴 때문이네. <laughs> 헐, 너무 예쁘다, 이거. 오빠, 이거 진짜 예쁘죠? 꽃이 이렇게 다 있어.
이게 그 인스.
응, 맞아, 있어. <laughs> 헐, 귀여워. 천 원이야.
여긴 내 지도에 없어, 오빠. 그래서 버려서 들어온 거야. 엽서가 너무 귀여워. 엽서를 하나 살까?
응. 이거 봐. 연두.
연두, 연두 어딨어? 아, 우와, 청소년 그루트래.
그릇, 그릇 들고 있어.
그럼 애기 그루트는 없나?
자,
어? 애기 그루트 찾았다. 여기 있네. 어, 귀여워. I'm Groot.
응? 옹알이, 옹알이 하네.
I'm Groot. 우와, 귀여워. 음. 피규어 천국이야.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네.
감사합니다.
됐어? 삼 층 키키샵이 또 있대. 어디, 어떻게 여는 거지? 앞으로 미세요. 와. 아, 피규어를 엄청 파네. 와, 피규어 진짜 많다. 우와. 와, 이 피규어 퀄리티가 엄청 예쁜데? 어, 너무 귀여워. 얘 우리 집에 데리고 가고 싶다. 오빠 이거 봐. 얘 진짜, 진짜 개귀여워. 너무 귀엽지?
음, 표정이 좀 변태 같다.
그래? 아이씨, 내 감성 파괴범. 음. 아. 다 있구나. 인형 천국.
한 종류 해가지고 두 장 해주세요.
야호. 안녕하세요. 좋은 냄새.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laughs> 소셜클럽 부산. 부산 최대 상설 프리마켓이래. 다 준비되어 있대. 부스별로 이렇게 다 있네.
People say because I'm madly, madly, madly. People say be madly in love, in love. I, people say because I'm madly, madly.
가보실까요? 오월상점. <laughs> 저렇게 이상하게 보더라. 빨리 들어가. <laughs> 감사합니다. This is my 감성.
응, 나도.
오빠 여기서 얼마나 치 살까?
만 오천 원.
오, 만 오천 원 많이 써줬는데.
음, 이십 년 썼다 어제.
그냥
괜찮아, 괜찮아. 감사합니다.
아주 뿌듯. 아주 뿌듯.
좋다.
그치? 여기도 이거 뭐라고 하지? 한눈에 잘 들어오는 것 같아. 비슷비슷한 게 이렇게 다 있네. 여기에서만 파는 거를 사야 돼. 이거 뭐 이것도 귀엽다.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이 sticker 예쁘지 않아? <laughs> 나 이런 거 좋아해. 막 디저트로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 <laughs>
동물들보다 나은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너무 다 곰이고 토끼고 막 이런 거보다는. 근데 오빠 이 레서 팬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그래?
감사합니다.
완전 다 한 블록 한 블록 사이에 있어가지고 아주 너무 좋아. 일단 여기.
아메카랑 비슷한.
그러게. 와.
우리도 이런 거 되겠다, 이제.
<laughs> 갑자기 뽑기?
뭐 sticker랑 저희 <laughs> 아직 일 등 남아 있습니다.
아, 우와. 오빠 잘 골라봐. 아, 일 층이 남아있어요?
네, 아직 여기
와우.
와, 육 등?
육 등 꼴등.
꼴등!
마감 여덟 장? 그게 뭐예요?
마감 sticker.
아,
어?
네, 네, 네.
귀여운데?
감사합니다.
이 정도면 귀엽지.
네.
나도 한번 해볼래. I'm lucky girl.
<laughs> 네.
Lucky girl 하고 싶어.
뒤적뒤적해서.
난 빨간색 보고 싶다.
빨간색.
좀 안 맞는다.
오 등. 떡, 떡메모지 믹스?
네.
와. 와! 헐, 진짜 예뻐. 차라리 이게 낫다.
이렇게 오 등과 육 등의 차이가.
와. 와, 갭이 많이 큰데?
음.
재밌다. 와, 봉투도 귀여워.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히 가세요.
마지막으로 오브젝트 왔습니다. 오브젝트. 와우. 도장, 도장이 있네? 도장이 아니고 sticker구나. 당연하지. 펜. 감사합니다. 여기요. 네. 감사합니다.
오빠와 부산 소품샵을 투어하면서 남포동이랑 전포동이랑 광안리까지 해서 다 사온 sticker랑 이런 거입니다.